세종시 아름동의 한 고등학교. 이곳은 이야기의 주인공인 현준이가 다니는 학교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흐름 끊기니까 저 나중에 할게요.
그렇게 현준은 말없이 정석을 푼다. 그의 일상이다. 현준은 세종시 시옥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1학년 학생이다. 현준이는 초중학교 당시까지만 해도 각종 글쓰기 대회를 휩쓴 학생이다. 그는 특히 2013-14년 청소년 논술대회에서 연속으로 대상을 받으며 문학계에서 촉망받는 인재였다. 수많은 고등학교들이 현준에게 러브콜을 보내왔고 고민 끝에 현준은 세종시의 시옥고등학교를 선택하였다. 오전 5시. 현준은 다른 친구들보다 하루를 먼저 시작한다. 현준은 세수도 하지 않은 채 정석을 짚고 방을 나선다. 그렇게 현준은 비틀거리며 정독실로 향한다. 그의 하루는 항상 그렇게 시작한다. 점심시간. 학생들은 4교시가 끝난 직후 교실을 나서지만 현준만 가만히 앉아 수학 문제를 마저 풀고 있다.
현준. 현준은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안 가요?
네, 이거 마저 풀다 가게요.
평소에도 이렇게 혼자 밥 먹는 거예요?
네, 그럴 때가 많죠.
왜 친구들이랑 같이 밥 안 먹어요?
아, 문제 풀다 흐름 끊기잖아요.
현준은 유난히 수학에만 집착하는 듯하다. 현준이의 담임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보았다.
선생님, 현준이는 언제부터 그렇게 수학에 집착하게 되었나요? 점심시간에 보니 교실에 혼자 남아 수학 문제를 풀고 있던데.
현준이가 처음 3월 모의고사를 봤을 때 70등 안에 들지를 못했어요. 다른 과목들은 모두 상위권이었는데 유독 수학만 떨어지더라고요. 초등학교 때부터 쭉 영재 대우를 받던 아이인데 그런 등수는 현준이에게 낯설었겠죠. 그때부터 수학에 유독 몰두하게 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창작 활동을 해보도록 해요. 각자 봄을 주제로 해서 시를 한 편씩 써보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현준은 정석을 풀던 노트를 잡고 시를 한 편 써내려간다. 다른 학생들은 30여 분 동안 고민하지만 현준은 약 5분 만에 시 한 편을 완성하고 풀던 정석을 마저 푼다.
이제 발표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이 3일이니까 3번
현준은 조용히 일어나 자신의 시를 낭독한다.
아, 초라타, 김현준. 영 어문규정이라는 담을 쌓은 말이다. 초라타, 초라타, 초라타 하고 자연을 불러본다. 초라코 초란들, 초라코 초란 풀, 초라코 초란 잎, 초라코 초란 마음, 마음들이 모여서 녹음에 잠긴다. 사전에 없어도 내 목청에는 있다. 초라타고 할 때마다 목 안에 초란 꽃이 핀다. 어지간히도 초란 초월을 보려고 창문을 연다. 열었다 닫았더니 창문에 나의 초상이 비친다. 어찌 이리 추하고 결여되고 헛헛한 얼굴인지. 나도 초랗게 되면 좋으련만.
현준이가 이렇게 글을 잘 쓰는지 몰랐다, 선생님이. 현준아, 이번 시간 끝나고 교무실로 잠깐 올 수 있겠니? 현준아, 너 오늘 보니까 굉장히 문학적 소질이 많던데 글을 써본 적 있어?
네, 중학교 때 조금 썼어요.
그래. 그러면 대회 나간 적도 있겠구나.
네, 조금요.
그럼 이번에 우리 시에서 열리는 청소년 문예대전이 있는데 거기 한번 나가보면 어때?
어, 네, 생각해 볼게요. 근데 그날 수학 수행 평가일 텐데.
아, 6월 6일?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6월 6일까지 신청 기간이니까 한번 생각해보고 꼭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네, 그럼 생각해 볼게요.
그래.
네.
현준, 조용히 교무실을 나와 다시 자리에 앉아 정석을 풀러 간다. 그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학이다.
현준이 왔구나. 그래, 현준아, 학교 생활은 어떠니?
네, 뭐, 그냥 그렇죠, 뭐.
그래? 선생님은 우리 현준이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참 대견하던데 선생님은 보니까 현준이 수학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던데 혹시 진로가 수학 쪽이니?
진로요? 아니, 그냥 대학 가야 되니까 하는 거죠.
그래? 그러면 현준이는 커서 무슨 일을 하고 싶어?
하고 싶은 일은 아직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그러면 아직 진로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많이 없겠구나. 현준아, 현준이는 이제 고등학생이잖아. 이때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계획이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가요?
현준아, 선생님은 열심히 하는 현준이의 모습도 참 보기 좋아. 그런데 현준이가 하고 싶은 걸 하길 바래. 한 번쯤은 현준이가 하고 싶은 것을 해보는 것도 선생님은 좋을 것 같아.
하고 싶은 것, 음,
문예전에 참가할지 말지 고민하던 현준이는 그렇게 세종시 청소년 문예전에 참가하게 되었다. 현준이로서는 과감한 결단이다.
현준 학생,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오랜만에 이런 거 해보니까 좀 떨리긴 하는데 잘할 수 있겠죠?
그렇게 청소년 문예전에 참가하게 된 현준이, 평소와 달리 떨려 보인다.
시작하겠습니다.
문예전이 시작되었다. 현준이는 조금 떨려 보이지만 이내 뭔가 떠오른 듯 써내려간다.
왜 이러면
학생, 무슨 일 있어요?
아, 오늘 결과 나오는 날이에요.
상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잘 모르겠는데 네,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날 밤 취재팀은 현준이의 방을 찾아갔다. 현준, 지금까지 봐왔던 모습 중에 가장 행복해 보인다.
현준이가 청소년 문예전에서 대상을 탔어요. 축하해주세요.
그렇게 현준이의 과감한 도전은 성공적으로 끝이 났다. 앞으로도 그의 꿈을 쫓아 행복을 찾아가기를 바란다.